순교자 팔레트를 뽑아가지고요. 어, 이제 그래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드가 아니라 사이드. 아무튼 뭔가 좀 괜찮은 스킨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있습니다. 천개의 도서관 책 같은 그런 거. 팔 비트다. 안녕하세요. 근데 팔 비트는 원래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맞으면서 지켜. 맞으면서 지켜. 오케이! 뒤졌죠, 쟤. 야, 근데 쟤 그냥 가만히 둬도 되지 않을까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에헤헤헤. 이렇게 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